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이민멘토의 주식 레벨업 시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일단은 오늘 분위기가 뭐 전체적으로 어, 크게 나쁘게 끝난 것 같지 않다라고 아까부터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요. 역시나 미국 시장 다우지수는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그 다음에 나스닥은 끝에서 이렇게 어, 올려주는 거 보이시죠? 그 다음에 에스앤피 오백도 열두 시 기점으로 쭉 끌어올려줬고, 러셀 이천, 소형, 중소형 관련된 종목들도 끝에서부터 쭉 올려줬습니다. 어, 쉽게 설명드리면 역시나 기술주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이 좀 올라가 줘야 우리나라 시장도 같이 좀 올라가 주는데요. 뭐 종목별로 좀 보시죠. 음, 종목별로 좀 본다면 일단은 다우존스에 많이 포진되어 있는 애들이 이런 애들입니다. 예, 뭐 제이피모건, 어, 그 다음 뱅크 오브 아메리카, 뭐 이런 종목들, 어, 웰스파고. 그러니까 금융주라든지 지주사 관련된 종목들이, 어, 다우존스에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우리나라 시장에는 크게 영향을 주지 않고요. 보통은 이제 엠세븐이라고 하는 요 기술주들, 예, 기술주들 관련된 종목들이 올라가 줘야 우리나라도 괜찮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건 뭐냐면 엔비디아, 그 다음에 브로드컴, 에이엠디가 다 좋게 끝났거든요. 반도체가 좋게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역시나 일 점 구육 퍼센트나 떨어졌다라는 게 상당히 좀 앞뒤가 좀 맞지 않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 역시나 애플은 이제, 어, 아이폰 식스틴 발표를 하고 나서 계속해서 조금 떨어지는, 어, 좀 안타까운 흐름을 보여줬고요. 거기다 이제 구글은 반독점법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올라가 주지 못하고 있고, 테슬라가, 어, 많이 조정을 받더니만, 어, 결국에는 떨어진 만큼 다시 올라와주고 있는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줬고, 어저께 미국 시장에서 좀 특이점은 역시 오라클입니다. 예, 아마 오라클이라고 하면은, 어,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도 많을 텐데요. 음, 우리나라 종목으로 따지면 뭐 더존 비즈온이라든지 뭐 약간은 이알피적인 부분에서 프로그램, 컴퓨터 프로그램 같은 회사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랑은 약간은 다른 느낌이긴 한데, 어, 여기서 보시면 어도비가 약간 포토샵 쪽이라면 오라클이 만드는 거는 약간 이알피라든지 전산 시스템 쪽으로 보시면 됩니다. 요게 이제 에이아이랑 엮여가지고 오늘 좀 많이, 어제 오늘장에 좀 많이 올라갔고, 역시나 미국 시장은 이제 오늘 밤, 우리나라 오늘 밤 개장을 하면 어떤 분위기로 또 흘러갈지를 정말 눈여겨봐야 되는데요.
미국 시장이 왜 그러냐? 오늘 일단은 오전 열 시죠. 우리나라 시장 오전 열 시에 미국 시장이 끝났습니다. 예, 미국 시장이 끝났는데요. 결국에는 미, 아, 미국 시, 미국 그 대선 토론이 끝났는데, 지금 대선 토론을 잠깐 보자면, 대선 토론을 하고 있는 와중에는 어, 일 분 봉으로, 이 분 봉으로 볼게요. 대선 토론을 하고 있는 와중에 괜찮았어요. 그러니까 초반에는 좀 괜찮았거든요. 요게 열 시 타이밍인데 열 시 딱 열리자마자는 어, 나쁘진 않았어요. 그래서 아, 별로 반응이 없구나 하는데 이제 장 중반, 대선 중반 때부터 갑자기 테마주들로 쏠리더니 밑으로 장이 꺼졌습니다. 예, 요런 거를 잘 보셔야 되고요. 꺼졌다가 회복을 했다가 잠깐 기술적 반등 보여줬다가 밑으로 쭉 빠졌거든요. 예, 밑으로 쭉 빠져서 어디까지 빠졌냐? 심리적인 저항선이 이천오백 포인트를 깨고 이천사백구십이 포인트까지 빠졌어요. 예, 순간적으로 상당히 공포에 눌렸었던 시간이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때 어떤 느낌이었냐? 요게 좀 중요하다라고 보여집니다, 저는. 예, 이때가 언제였냐? 이거 바로 지금 엔달러 환율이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엔화랑 달러랑, 어, 우리나라의 원달러 환율을 비교하자면 일본의 엔과 달러를 비교하는 엔달러 환율인데요. 엔달러 환율이 제가 요때 많이 설명을 드렸어요. 백육십 엔을 초과했다. 아, 이때부터는 일본도 상당히 많이 긴장을 할 거다라고 했는데, 요때 어쨌든 일본에서 뭐 외부 압력을 가했던 일본이 뭐 돈을 풀건 쭉쭉쭉쭉 밑으로 떨어뜨려 놨거든요. 결국에는 엔달러 환율이 밑으로 떨어지면서 어떤 얘기가 나왔냐? 엔캐리 청산 자금 얘기가 나왔습니다. 엔캐리 청산 자금 얘기, 얘기가 나오면서 요날이죠. 팔월 오일날 모든 세계 증시가 급격하게 빠졌던 거 아마 기억하실 거예요. 예, 그 엔캐리 자금 얘기가 나왔던 엔화, 원, 엔달러 환율이 지금 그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그게 오늘 오전 열한 시에 맞물렸다라는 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엔캐리 자금이라는 게 정확하게 뭐냐면요. 일단은 이렇게 엔달러 환율이 떨어진다라는 건 결국에 엔화가 강해지고 달러가 약해진다라는 얘기거든요. 쉽게 말씀드리면. 그러면 이 엔화가 어쨌든 우리나라 원화보다 세잖아요. 달러 다음으로 세다고 평가받는 게 엔화인데, 이 엔화가 세계 각지에서 돈을 벌고 있다가 엔화가 점점 강세가 되니까 이 세계 각지에서 투자되어 있는 엔화를 다 다시 일본으로 끌어들이는 거예요. 일본으로 빨아들이는 거예요. 그게 바로 N, 엔이 캐리하고 있다. 엔캐리 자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본 주식, 아, 미국 주식, 한국 주식, 캐나다 주식에 다 투자되어 있는 엔화가 지금 일본으로 다시 빨아 들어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미국, 캐나다, 한국에 투자되어 있는 모든 주식, 채권을 다 매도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매도세가 커지면서 전체적인 증시가 빠지는 거예요.
그 정도로 엔캐리 자금이 굉장히 아직도 남아있다라고 판단이 될 정도로 오늘 장 중간에 어, 엔, 엔화가 요렇게 떨어지고 있구나, 엔화가 요렇게 올라가고 있구나 보면서 아, 시장 참 어렵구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엔캐리라는 건 그 정도로 쉽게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해외에 나가 있던, 해외에 유학 중이었던 우리 자식들이 다시 본토로 돌아온다, 예, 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담 때문에 전체적인 증시가 조금 밑으로 어, 빠지고 있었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거에 따라서 원달러 환율도 좀 떨어지고 있고, 일단 제일 중요한 게 뭐냐, 엔화가 강세가 일어나면서 오늘 비오제이 총리도 또 그 얘기를 했죠. 금리, 어, 우리가 시장이 조금 더, 어, 안정감이 필요하다면 금리 올리겠다. 예, 금리를 올려야 돼요. 일본은. 맞아요. 금리를 올리겠다 아, 라고 하고 있고, 엔화가 그러면 올라가겠죠. 예, 엔화가 올라가겠죠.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냐? 금리를 올리고 엔화가 올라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 지금 미국 증시를 보자고요. 예, 미국 달러. 예, 미국 달러를 보자면 미국 달러는 지금 금리를 에프오엠씨에서 내려야 되잖아요. 그러면 미국 달러가 위치가 여기 있고 엔화가 여기 있다라고 치면 엔화는 올라가고 미국 달러는 내려옵니다. 예, 내려오고 엔화 올라갑니다. 그러면 엔화 가치와 달러 가치가 비슷해지는 타이밍이 올 거란 말이에요. 금리를 조정하게 되면. 그러면 엔캐리 자금들이 조금 더 많아지지 않을까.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장이 조금 부담을 갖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시장도 상당히 좀 상태가 좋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다행인 건 장 막판에 좀 이렇게 끌어내리다가, 예, 끌어내리다가 여기서 이천오백 포인트, 어, 깨고 나서 그 다음부터 다시 한번 위쪽으로 좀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다. 어, 그나마 다행인 거예요. 어, 근데 수급 상태는 상당히 좋지가 않습니다. 현재 외국인이 오늘 일 조, 현물에서만 일 조를 팔았거든요. 다행인 건 이제 선물에서 이천억 정도 매도를 하긴 했는데 뭐 그 의미는 크진 않고, 현물에서 지금 일 조를 매도를 했는데 그 일 조 매도세가 가장 강한 게 제가 봤을 때 삼성전자의 매도세가 가장 강해 보입니다. 예, 현재는 가장 강한 게 맞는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 요거 보시면 일단은 삼성전자의 구백억 정도를 지금 매도를 했거든요. 예, 예, 마, 맞, 맞죠? 음. 아, 구천억. 예, 구천억 정도 매도를 진행했기 때문에 일 조 중에 구천억 삼성전자를 이렇게 때린다? 아, 라는 건 별로 좋은 소식은 아니에요. 쉽게 말씀드리면 삼성전자 저 가지고 있지도 않은데요 멘토님, 이렇게 생각하실 수는 있는데 그런 개념으로 볼 게 아니라 어쨌든 삼성전자가 시가총액 거의 사백 조에 육박한 삼성전자가 밑으로 빠지면 지수는 계속해서 밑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위쪽으로 올라가게 내가 보유를 했건 안 했건 위쪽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결국엔 지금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지금 며칠째인가요? 예, 잠깐 잠깐 들어오는 거 말고는 거의 팔월 말부터 계속해서 외국인 매도세가 세요. 그러니까 좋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늘 구천억 정도 매도했다라는 건 상당히 큽니다. 예, 상당히 커요.
외국인 매도세가 상당히 큰 게 제일 부담스럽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오늘 어떤 게 괜찮았냐? 역시나 지금 요거 보시면 이차전지 보이시죠? 예. 그 다음 대장주가 될 수 있다라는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오 퍼센트 오르니까 그 동생들이 지금 구 퍼센트 오르죠. 예, 이 개념을 정확하게 아셔야 되는 거예요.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올라갈 때 삼성 에스디아이나 포스코퓨처엠 무시하지 마셔라. 올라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게, 일단은 형님인 대장주가 이렇게 올라갔다, 올라갔다라고 하면 동생들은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다. 예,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개념을 반대적으로 본다면 삼성전자가 밑으로 빠지기 때문에 반도체는 지금 당장은 좀 보실 때는 아니다 아, 라고 좀 얘기를 전해드리면서, 음, 역시 구월달은 예상한 대로 시장이 녹록치는 않습니다. 상당히 쉽지는 않아 보이고요. 음, 어떠한 돌파구가 좀 보이진 않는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좀 많이 물려있는, 음, 이차전지가 오늘 좀, 어, 상태가 좀 좋게 올라가 준 게 조금은 다행이다라고 생각이 들고, 오늘은 크게 이차전지 쪽 말고는 올라가 있는 게 없습니다. 예, 보시면 뭐 화학 쪽에 좀 올라갔는데요. 이런 거 보시면 어떤 게 올라갔냐, 한화솔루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올라갔어요. 예, 해리스가 음, 트럼프보다 좀 토론을 오늘 되게 잘했기 때문에 해리스의 관련 종목인 신재생에너지 쪽이 좀 올라간 거 말고는 딱히 다른 거에는 크게 특수한 경우가 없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서, 음, 일단은 명절 전까지는 무조건 관망의 자세로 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다라는 전략을 마지막으로 좀 드리면서 여러분들 오늘 주식 레벨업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많이 힘들지만 정말로 많이 좀 힘차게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은 복귀해서 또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어, 그런, 어, 룸은 충분히 보이니까요. 이천오백 포인트 밑에서는 저는 좀 공격적으로 아직도 매수해도 된다라고 마지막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긴 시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